평택의 푸른 자부심이 될 공원이 만든 1296 대단지. 내추럴 프라이드, 내추럴 프리미엄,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현미입니다. 저는 지금 평택의 눈부신 미래가치와 공원 속 생활이라는 높은 희소가치를 누리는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견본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은 64년 전통의 건설 명가 화성산업이 짓는 프리미엄 대단지로 평택에서는 처음 선보이지만 대구 경북을 넘어 수도권 일대에서 도시의 랜드마크를 완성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사랑하는 공원인 북서울 꿈의 숲, 동탄 호수공원, 월드컵 평화의 공원 등을 조성했으며 굿디자인 13년 선정, 살기 좋은 아파트 3회 수상, 대한민국 토목건축기술대상 4회 수상, 환경주거 문화대상 5회 수상 등 수만여 세대 아파트 시공 능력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 기업이 완성하는 공원과 아파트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남다른데요. 자연이 주는 쾌적한 힐링 라이프와 도시의 인프라, 미래의 가치까지 모두 누리는 프리미엄 랜드마크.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의 입지와 단지 설계, 조경 특화까지 꼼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은 이름에서 바로 알 수가 있듯이 쾌적하고 청량한 일상을 매일 누리는 남다른 숲세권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이 위치한 석정근린공원은 평택 첫 공원 안에 짓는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으로 약 23만 제곱미터의 진입광장, 숲가든, 가족 피크닉장, 철쭉원, 숲속 잔디마당 등 다양한 테마공원과 산책로, 등산로 등 잘 정비된 자연 친화적인 공원이자 평택 시민의 여유로운 삶을 위한 도시숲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렇듯 최신 주거 트렌드에 부는 녹색 프리미엄과 잘 부합하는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사업은 5만 제곱미터 이상 도시공원 계획 부지의 70% 이상을 공원으로 조성해 지자체 기부 체납하고 30%의 주거 및 상업시설을 짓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조성된 아파트는 멀리 이동하지 않아도 집 바로 앞에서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개발 프리미엄도 남다른데요. 위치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와 개발 진행 중인 평택 브레인시티, 고덕 국제 신도시를 잇는 골든 트라이앵글의 중심 입지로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기대되는 미래가치를 자랑합니다. 또한 장당 일반산업단지, 송탄 일반산업단지, 칠괴 일반산업단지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인접해 직주 근접 워라밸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교통도 편리합니다. 단지와 인접한 청원로와 경기대로를 통해 평택 시내는 물론 직장으로의 출퇴근도 편리하고요. 수도권 일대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1호선 서정리역과 SRT 평택지제역, 평택 제천고속도로 접근이 편리해 광역 이동도 탁월합니다. 또한 광역 M버스 정류소가 인접해 서울 강남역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도보권 내에 장당중학교와 장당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 자녀의 안심 통학이 가능하며 장당도서관도 바로 옆이라 다양한 교육 인프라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단지에서 장당중학교까지는 안전하고 재미있는 학교 가는 길을 계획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홈플러스 송탄점을 비롯해 고덕 국제신도시의 풍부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어느 순간 공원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공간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문만 열면 넓은 공원이 펼쳐지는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바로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입니다. 도시의 풍요로움과 더불어 단지 내부도 알차고 꼼꼼하게 설계되었다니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은 평택시 장당동 산 12-5번지 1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4층, 지상 21에서 29층, 11개 동 총 1296세대 대단지로 계획됩니다. 전용면적 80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 110제곱미터까지 중대형 위주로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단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문주를 지나 주출입구를 들어서면 안전한 통학 차량 이용이 가능한 키즈 스테이션이 있습니다. 주출입구에서 차량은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차량 동선과 보행자 동선을 분리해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아 안전하고 쾌적한 단지를 누릴 수 있습니다. 공원 조망을 극대화한 단지 배치도 매력적인데요. 단지에서 석정 근린공원을 바라보는 탁 트인 view를 누릴 수 있으니 이곳이야말로 진정한 힐링이 아닐까요? 뿐만 아니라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채광과 통풍도 탁월합니다.
바쁜 도심 생활에서 휴식과 힐링을 할 수 있는 다채로운 테마 정원도 아름답게 꾸며지는데요. 먼저 오픈 스페이스의 잔디 광장에 있는 커뮤니티 공간인 에버그린파크를 만나볼 수 있으며 꽃과 녹음을 만끽하며 여유롭게 거닐 수 있는 이팝나무 가로수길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다채로운 식물과 생태계류가 어우러진 수경시설인 물빛정원, 다양한 초화들로 사계절을 즐길 수 있는 감성정원인 리프레시 가든은 입주민에게 쾌적한 파크 라이프를 선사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모험심과 창의력을 높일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인 EQ동산과 키즈랜드, 드림랜드가 단지 곳곳에 조성돼 있습니다. 또한 단지 전체를 순환하는 산책로 곳곳에 건강 마당과 같은 야외 운동시설을 설치해 가벼운 산책과 운동을 하기에 참 좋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대단지답게 즐거움과 자부심이 넘치도록 수준 높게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운동기구가 구비되어 있는 피트니스와 전문적인 필라테스 기구를 갖춘 필라테스 룸, 날씨와 상관없이 골프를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와 같이 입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한 스포츠 시설부터 친구들과 어울려 놀 수 있는 놀이 공간과 엄마들을 위한 휴식 공간인 맘앤키즈 카페, 여유로운 티타임을 즐기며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주민 카페, 아이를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다함께 돌봄센터, 공부와 독서에 집중할 수 있는 프리미엄 독서실, 어르신들이 편안히 담소를 나눌 수 있는 경로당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고 행복한 고품격 커뮤니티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평택의 내일이 시작되는 자리, 공원이 가진 무한한 잠재 가치와 도시의 풍부한 인프라를 누리는 1296세대 랜드마크의 가치까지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이 선사하는 공원이 만든 푸른 자부심을 놓치지 마십시오.